어머니들, 김기훈 씨 아시나요? 천일문이라는 책을 쓰셨고 또 어휘끝이란 단어, 그리고 세두닷컴의 대표이시고 또 1995년부터 2011년도까지 대치동, 목동, 분당에서 큰 학원을 차리셨습니다. 영어 학원요. 그래서 아주 또 입시를 이제 하는 중고등학생 어머니들은 이분을 다 아실 겁니다. 메가스터디도 강사이시기도 하시고요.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대치동에서 어머니들이 하는 교육 그리고 그런 행동들, 아이들을 가르치는 방식이 절대로 옳은 길이 아닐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어저께 유튜브를 보다가 문득 이제 우연찮게 대기자 TV라는 유튜브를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김기훈 씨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김기훈 씨를 어떻게 아냐면요. 그분이 우리 아이가 천일문 교재로 공부를 할 때 그 천일문을 이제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 강의를 들었습니다. 메가스터디 강사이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알고 보니까 천일문 교재도 만드시고 또 구알독 구문을 알아야 독해가 보인다. 독해를 안다? <laughs> 하여튼 그 책도 만드시고요. 어휘끝, 그것도 영어 단어장으로 유명한데 그 책도 만드시고 또 세두닷컴의 대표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분이 이제 대기자 TV라는 유튜버의 질문에 이제 또 초대 손님으로 나와서 얘기하는 걸 보고 제가 1부, 2부를 다 봤거든요. 그걸 보고 제가 무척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분은 또 대치동의 전설이라 할 정도로 그분의 강의를 듣고 그분의 교재를 보면은 수능에서 영어가 만점이 나오고 그럴 정도로 대단하신 분입니다. 또 영어를 잘 가르치신 분이시고요. 그분이 나와서 하시는 말씀 중에 1995년도부터 2011년도까지 분당, 대치동, 목동에서 큰 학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돈도 엄청 많이 버셨고요. 학원 수강생들도 엄청 많았습니다. 근데 그분이 2011년도 정도까지만 하고 학원을 인수인계에서 넘긴 게 아니라 그 학원을 없애버렸답니다. 그게 그 사람의 표현에 의하면 대치동과 절연을 했다. 나는 그 인연을 끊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 아이를 그런 방식으로 영어를 가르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내가 계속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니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그걸 두고 엄청 놀랬거든요. 그분은 사교육계의 대부라 할 수도 있고 또 대치동에서도 엄청 유명하셨고 또 책으로도 좀 유명하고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대치동 아이들이 예를 들면 캐리어 같은 가방, 바퀴가 달린 가방 끌고 다니면서 이 학원 저 학원을 다니고 그리고 삼각김밥이랑 뭐 예를 들면 컵라면을 먹으면서 그렇게 공부를 옛날에 했었다. 아마 지금은 더 심할 것이다. 하지만 그 아이들이 힘든 것보다도 그런 공부 방식으로 했을 때 절대 영어가 다 되는 건 아니다. 그에서 좀 회의를 느끼셔가지고 그걸 관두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은 좋겠느냐 또 사회자가 질문했습니다. 그러니까 김기훈 씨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자기 조카에게 라이온킹이라는 DVD를 선물로 준 적이 있었대요. 자기가 옛날에 유명한 영어 강사인데 너무 바빠서 그 조카한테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으니까 그 영어 DVD를 선물했는데 그 아이가 그게 너무 재밌어서 100번을 넘게 봤답니다. 100번을 더 보고 그걸로 아이가 수능에 1등급, 그걸 또 다 외워버렸으니까 1등급 받고 좋은 대학 가고 지금 사회생활을 하고 있대요. 그리고 아이가 정말 미치도록 좋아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듣기가 정말 중요하다. 눈으로 시각적인 것보다 청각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 제가 그 얘기를 자꾸 들어보니까 저같이 영어의 영자도 모르는 사람이 우리 아이를 DVD나 또 영어 책이나 뭐 그런 방법으로 영어를 했었잖아요. 그 방법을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내가 지금 지나서 봤을 때는 입시 교육에서는 어차피 뭐 교재로 공부해서 학원 다니는 애들도 100점도 나오고 이래서 난 너무 고생한 거 아닌가 생각했더니 그분 말씀을 듣고 나니까 내가 정말 잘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분 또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제가 아이들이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까지도 매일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고 책을 읽히려고 그만큼 노력을 하고 유치원을 안 보내면서까지도 책을 엄청 사고 했는데도 우리 아이는 책을 좋아하는 아이들 아니거든요. 아, 왜 그럴까? 그게 항상 의문이었는데 그분이 제가 의문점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분이 집에 오면은 늘 책을 쓰고 그리고 늘 책상에서 책을 보고 90%의 모습, 아이한테 보여주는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대요. 그런 모습이었고 아이가 책 잘 보는 아이로 하기 위해서 또 일부러 책 보는 상황을 재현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답니다. 근데 그 아이는 한 50%는 성공을 하고 50%는 성공을 못했대요. 그걸 보는 순간, 아, 엄마 아빠가 책을 그렇게 보고 해도 아이가 다 책을 잘 보게 되는 건 아니네. 우리 아이가 이상한 게 아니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또 말씀하시기로는 학원에 다니고 또 대치동 그 어머니들이 하는 공부 코스대로 그렇게 공부했을 때 아이들이 다 성공하지 않는다는 거지요. 물론 성공하는 일도 몇 명은 있겠지만 아닌 부분이 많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들리기로는. 그리고 예를 들면 아이가 정말 좋아하고 아이가 즐길 수 있고 또 시각적으로 또 예를 들면은 소리를 많이 듣게. 그리고 제가 우리 아이가 잠잘 때마다 달려가서 이제 DVD 낮에 봤던 거를 소리를 틀어놓고 잠들게 하고 아이가 낮에 챕터북 봤던 그 오디오를 틀어놓게 잠자게 하고 그걸 계속 했었거든요. 그런 세월들이 저도 뭣도 모르지만 정말 대치동의 전설이라는 영 강사님께서 그런 방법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너무 기분이 좋고 뿌듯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영어를 어느 정도 편안하게 지금 할 수 있고 잘 했구나. 제가 또 이런 기억이 있거든요. 제 친구 중에 대학교, 고등학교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이제 남편이 직장이 중국에서 직장 발령이 나서 그 아이 3년간 거기 살게 되었는데요. 좀 외국에 살고 있다가 수능 입시를 하러 이제 한국에 8월 달인가 와서 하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 한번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대치동에 한 달간 방을 얻어서 그 아이에게 대치동 학원을 계속 보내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대학 가게 하는 그 방법이 원래 제일 쉬운 방법이랍니다. 하지만 또 대치동까지 와서 막 공부를 하잖아요. 중국에 살다가도요. 그 한 달 전에 와서. 그런데 저는 만약에 운전을 해서 가는 상황이라면 한 40분, 1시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인데도 그렇게 못 시키고 그렇게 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우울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옳은 방법이 아니, 절대 옳은 방법이 아니다. 김기훈 씨가 그렇게 말씀하는 거에 대해서 아, 그때도 내가 그걸 보고 자극받지 않고 내 하는 방식대로 잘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내가 헛살지는 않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김기훈 씨가 뭐라고 말했냐면요. 어머니들이 그렇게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선생님 그러면 엄마가 너무 힘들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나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돈을 써서 아이를 방치하는 거다. 대치동 아이들한테 이렇게 보내고 그냥 돈으로 때우고 아이들을 막 그렇게 하는 거는 아동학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걸 보는 순간 정말 내가 조금 뭐 대치동의 전설이고 유명하신 그 영어 강사님이 며칠 전에 그 또 대기자 TV에 나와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그래서 그분은 학원을 다 관뒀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메가스터디 강의는 아마 하실 거예요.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회의를 느껴서 그렇게 학원을 안 한다고 들었습니다. 아, 내가 그걸 보는 순간 참 그분도 대단하신 분이시지만, 제가 예를 들면은 안 해본 길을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을 키우고 지금도 뭐 그렇게 학원을 안 보내고 자기 주도 학습적으로 그렇게 또 습관을 들이다 보니까 지금은 아이들이 자기 주도 학습을 공부를 합니다. 밥 먹고 나서도 예를 들면 거실에서 잠깐 동생이랑 공놀이 조금 하다가 어느 순간 되면 조용해서 들어가서 공부를 합니다. 이게 제가 자기 주도 학습을 할 수 있게 아이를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습관을 만들고 키워야 됩니다. 김기훈 씨가 그렇게 말했는데 제가 가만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그래도 참 교육에 대해서 교자도 모르고 영어에 대해서 영자도 모르는 사람인데 참 잘 살았구나 생각 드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엄마표 하시는 분들은 하면서도 계속 불안하거든요. 왜냐하면 아이가 시간 맞춰서 옆집 아이는 대치동 가서 교육받고 교재도 막 좋은 교재를 쓰는 것 같고 항상 불안합니다. 근데 그런 분이 이 TV, 이 유튜브를 보신다면 정말 조금 그게 또 그 당시는 잠깐은 또 위안이 됩니다. 계속 유지되진 않고요. 대기자 TV에 김기훈 씨가 나오는 내용을 보십시오. 1, 2부로 되어 있는데 그걸 보는 순간 제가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지금 엄마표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집에서 또 공부를 가르치시는 엄마분들 보면 이걸 보고 나면 정말 힘이 되실 겁니다. 저는 이제 뭐 그렇게 다 하고 우리 아이는 지금 고등학생이라서 이렇게 집 하고 있지만 그래도 좀 불안한 마음도 늘 있잖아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내가 정말 또 이게 다는 아닐 수 있지만 바른 길로 우리 아이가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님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